마가복음 삼 장 칠 절부터 십오 절까지 있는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함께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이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같이 합니다. 귀신들 내어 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 사람들은 어, 대부분 다 자기의 그 착각 가운데 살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남자들은요, 이런 착각 가운데, 착각 가운데 살아갑니다. 솔직히 어, 나 정도면 괜찮지. 그리고 여자들이 싫다고 하면 괜히 튕기는 건 줄 알고 또 열심히 따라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자 가운데 착각은요, 남자가 자기한테 말을 걸면 왠지 관심이 있어서 말을 거는 줄 알고 또 같은 길로 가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를 따라온 줄 착각하면서 어, 안다는 것이죠. 어린 아이들은요, 울면은 다 해결되는 줄 알고 착각 가운데 살기도 합니다. 엄마의 착각은 무엇입니까? 우리 애는 똑똑한데 공부하지 않아서 예, 공부를 못하는 줄 안다는 것이죠. 아이들의 착각은요, 자기는 커서 뭐든지 될 수 있다는 착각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물론 그걸 꿈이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예, 수학여행 갈 때 중고등 아이들의 그 착각 가운데 하나는 버스 맨 뒷자리에 앉으면 자기가 학교에 짱인 줄 압니다. 또 고등학생들의 착각은 앞사람 등 뒤에 숨어서 몰래 자고 있으면 자기는 안 보이는 줄 압니다. 대학생들의 착각은요, 자기가 고등학교 때는 잘 나가는 줄 알고 착각 가운데 산다는 것이죠. 담배 피우는 사람의 착각은요, 나는 언제든지 끊을 수 있다. 아, 이것도 착각이라는 겁니다. 술 먹는 사람의 착각은요, 나는 술을 먹고 싶지 않은데 예, 누구에 의해서 먹거나 혹은 나는 절대로 취하지 않는다 라고 이렇게 착각한다는 것입니다. 이 글을 읽고 있는 사람의 착각은요, 나는 절대 아니다 라고 이렇게 착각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우리가 살면서 우리가 사실은 내가 보이는 것, 내가 아는 것, 혹은 내가 듣는 것에 대한 이러한 어, 기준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자기가 관심 있는 거에만 우리의 생각이나 혹은 우리의 집중이 거기에만 한 군데에만 쏠려 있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모여들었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존경하며 따랐지만, 하지만 그 사람들 중에 예수님을 끝까지 지켰던 사람들은 몇이 되지 않습니다. 과연 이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왜 몰려든 것일까요? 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나아가고 또한 나아왔지만 그들은 예수님께서 과연 무엇을 얻으려고 했으며 또한 그들이 기대했던 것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선택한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선택해서 세우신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과연 제자들을 세우시면서 과연 어떠한 마음 혹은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이 제자들을 세웠을까요? 사람의 기대와 선택 혹은 예수님의 선택과 기대는 과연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오늘 이 예수님의 선택과 또 우리의 선택 가운데 차이가 어떤 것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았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이십팔 절에서도 갈릴리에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쫙 퍼지게 되자 많은 사람들이 그곳으로 몰려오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오고 쫓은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건 예수님의 가르침 때문입니다. 예수님은요, 이전에 자기들이 알고 있던 서기관이나 바리새인들이나 온 제사장들이 알려줬던 그 말씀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가르침을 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치 어느 곳에 어떤 사람이 아주 강의를 잘한다, 혹은 또 어떤 새로운 이야기가 있다 그러면 사람들이 쫙 이렇게 몰려가는 것처럼 말입니다. 사람들은 새로운 이야기에 관심을 많이 기울이고 새로운 사실에 많은 사람들은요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이 이처럼 신선한 새로운 가르침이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르침을 통해서 예수님은 과연 무엇을 전달하고 싶었냐? 그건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고 선포하고 싶으셨지만 사람들의 관심은요, 새로운 이야기를 듣는 것으로 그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저희 어렸을 때 약장수가 사실 동네에 오면은요, 모든 어르신들이나 혹은 아이들이 다 몰려갑니다. 왜 몰려갈까요? 새로운 이야기를 듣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전에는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물론 새로운 신비하고 사실은 그 이야기, 그 이야기 완벽 동시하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새로운 이야기를 듣는 것에 많은 사람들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그곳에 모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 때문입니다. 예수님은요, 가는 곳곳마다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 이 현상들을 보고 움직이지 않는 사람들이 과연 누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행하신 표적을 따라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게 됩니다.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기도 하고요, 열병을 들린 사람을 고치기도 하고요, 중풍병자 혹은 문둥병자, 손 마른 사람, 이렇게 불치병을 가진 사람도 예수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고쳐지니 이 놀라운 현상을 보기 위해서 사람들이 모여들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사람들은 이것을 구경하는 것으로 그친다는 것이죠. 오, 신비롭다. 아, 신기하다. 드러나고 나타나는 현상에만 사람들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은 예수님의 이 치유의 목적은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목적입니다. 그 도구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는 이 치유를 사용하신 것인데 사람들은 나타나는 현상에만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예수님 앞에 자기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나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예수님 앞에 나오는 사람들 가운데 자기의 인생의 문제, 혹은 삶의 문제, 고통의 문제, 아픔의 문제, 질병의 문제 때문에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하여 치유받고 또한 그들이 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한테 영적인 어떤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니 예수님 앞에 나와서 묻습니다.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런 그에 합당한 해답을 주시지만 그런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돌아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에는요, 열 명의 문둥병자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문둥병자가 다 예수님의 말씀으로 치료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들의 깨끗한 몸을 대제사장에게 보이고 관례대로 행하기 위하여 그들은 다 어, 예루살렘에 어, 대제사장에게 가서 자기의 몸을 보여주고 다 각자의 집으로 흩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명만이 예수님 앞에 돌아왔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왜 너 혼자만 돌아왔느냐? 다른 아홉은 어디 있느냐? 라고 물었을 때에 그들은 다 각자의 집으로 갔다고 얘기해 주었습니다. 그들이 육신의 질병은 고침을 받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혼자 온 한 사람에게만 내가 죄 사함을 받았다고 그의 영적인 문제까지도 해결해 주신 것을 기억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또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관심이 내 문제를 해결하고 내 어려움을 극복하는 것으로 그치지 말고 내 영의 문제 그리고 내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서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내 문제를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해결을 받을 때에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기도해서 됐다. 우리의 착각 가운데 하나님 마치 이 기도를 통해서 마치 내 믿음으로 이룬 것이냐 우리는 착각 가운데 사는 경우가 종종 있다는 것이죠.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아뢰는 것이라면 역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 우리가 나왔지만 사실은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깨닫고 돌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가장 중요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있음을 늘 믿음으로 고백하며 내 문제를 해결받는 것을 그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온전한 믿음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결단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요, 구경꾼으로 옵니다.
예수님의 행하시는 일들을 보고 또 예수님의 하시는 말씀을 듣고 많은 사람들은요 그 자리에 와서 앉아있는 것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하고 행복해합니다. 여러분들 좋은 구경거리가, 구경거리가 있는데 가지 않으시겠습니까? 누군지 다 좋은 거리가 있다면 다 구경 갑니다. 그런데 그냥 구경꾼으로 거기에서 그치고 마는 것이죠. 실질적으로 만약에 거기에서 어떠한 일을 자기가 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거기에 동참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별로 되지 않습니다. 교회는 많이 있고 성도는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 와서 예배드리는 우리들의 모습 가운데 사실은 구경꾼으로 잠깐 안, 아, 앉아서 그냥 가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만 또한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긴 하지만 하지만 이 말씀은 나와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냥 여기 앉아서 보고 듣고 즐기는 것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과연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것을 보시고 또한 많은 사람이 자기에게 다가오는 것을 보셨지만 예수님은요 많은 사람이 다가게, 자기에게 다가오는 것에 대해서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 그들의 기대가 무엇인지, 그들의 생각이 무엇인지, 그들의 중심이 무엇인지를 예수님께서 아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지만 흥미 위주, 재미 위주의 예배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정말 이 자리가 주님을 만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다시 한번 내 영적인 결단을 하고 돌아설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고 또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예수님 앞에 나아오지만 제자로서 주님 앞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팬의 입장으로, 구경꾼의 입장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작년인가요? 국가조찬기도회에 초청을 받아서 간 적이 있습니다. 뭐 근데 뭐 들어갈 때 뭐 조건도 많이 검사도 하고 까다롭더라고요. 가서 조찬기도에 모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물론 대통령이 함께 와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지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한 민생의 현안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것이 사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목적이겠죠. 공식에서 다 끝나고 난 다음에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이 퇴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요, 퇴장하는 그 통로에 많은 사람들이 꽉 몰려들어서 서로 한번 악수 한번 해보려고 막 이렇게 애쓰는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정말 이 자리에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 과연 무엇 때문에 왔을까? 구경꾼으로 혹은 누구라도 한번 보기 위해서, 한번 손이라도 잡기 위해서 과연 온 것인가 하는 생각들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정말 예수님의 제자인지 팬인지, 가이 라이먼드가 쓴 팬인가 제자인가의 책에 보면은요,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마치 이런 구경꾼처럼 혹은 팬의 입장에서 열망하고 소망하는 그 대상을 바라보는 것으로 만족하며 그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는 이 자리에 와서 예배드리면서 정말 우리는 주님의 제자가 되기 위한 영적인 결단을 가지고 이 자리에 예배드리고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많은 사람이 예수님 앞에 모여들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가운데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사람들을 부르셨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제자로 세우십니다. 열두 명을 택하여. 그런데 열두 명을 택하여 주님께서 그들을 통해 기대하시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 기대하는 일이 첫 번째는 자기와 함께 있다는 사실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은 끊임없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는 말씀을 주고 계시지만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들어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합니다. 함께 있는다는 것, 그냥 그것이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으로 생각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주님의 말씀은요, 내가 영원토록 변함없이 언제든지 어느 상황이든지 내가 너와 함께한다는 말씀을 우리 가운데 주고 계심을 주님께서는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따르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세우기로 하신 것이죠. 그래서 열두 명의 제자를 세우셨습니다. 그들은 늘 주님과 함께했지만 정작 그들은 예수님이 떠나고 나서야, 예수님이 하늘에 올라가고 나서야 그들은 자기들 가운데 늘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그들이 깨닫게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지만 예배하는 이 자리에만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모든 삶의 자리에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주님은요, 이 제자들을 세우신 이유는 전도하게 하기 위하여 세웠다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내가 너와 함께한다. 또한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런 말씀도 우리 가운데 물론 필요하고 중요하지만 사실 우리를 주님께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택하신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이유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증거되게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전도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시고 세우신 것입니다. 제자를 세우신 목적과 이유는 바로 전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기 위하여 제자들을 세우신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예수님은요, 제자들을 세우시면서 전도하러 내보내시면서 그들 가운데 꼭 필요하고 또한 그들 가운데 꼭 소중한 그런 귀신을 쫓아내는 권세까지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권세와 능력이 왜 필요합니까? 제자들은요, 어, 예수의 말씀을 듣고 나가서 병을 고칩니다. 예수의 말씀으로 선포하니까 귀신이 쫓아나가고 그리고 병이 낫습니다. 그런데 제자들 가운데 착각은 이것이 바로 자기의 기도 혹은 자기의 능력으로부터 나온다는 착각 가운데 그들이 사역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느 한순간 어떤 아이가 병이 들려왔을 때에 그 아이에게 예수의 이름으로 축사하며 기도했지만 병은 낫지 않았고 귀신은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그들을 책망하지 않습니까? 믿음이 적은 자들. 그들은요, 그 권세와 권능을 자기의 능력으로 착각하면서 사용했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많은 능력과 은사들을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보면서 이것이 나에게 왜 주셨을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능력과 은사들을 왜 주셨을까라는 여러분들 영적인 사모함을 가지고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는요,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기 위하여, 전도케 하기 위하여, 여러분을 통하여 예수님의 이름이 증거되게 하기 위하여 여러분들에게 은사와 능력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능력들을 마치 나의 것으로 착각하면서 살아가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내 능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구원의 문제요 역시 내 능으로 내 의로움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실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의롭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잘못된 어쩌면 영적인 우리의 믿음의 착각 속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깨어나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모여들었고 또한 예수님을 따라다녔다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기의 목적과 자기의 문제를 해결받고 또한 자기의 생각대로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이해하고 그리고 자기의 착각 가운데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교회에 많은 성도들이 예배하는 자리에 앉아있지만 어쩌면 자기만의 착각 속에 빠져서 자기가 생각하는 예수님, 자기가 알고 있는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는 이야기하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무엇 때문에 이 자리에 모여 있습니까? 혹은 여러분들 왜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드리고 계십니까? 오늘 이 자리를 통하여 하나님 나에게 나를 선택하시고 또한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그 뜻이 무엇인지를, 선택하신 이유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고 주님의 제자로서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 가운데 온전히 그리고 거룩하게 하나님의 뜻을 이뤄갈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예수를 믿고는 있지만 내 필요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그런 방법으로 혹은 내 연약함을 강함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소망하며 기대하는 마음으로 스스로 가운데 만족함을 얻기 위하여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팬으로 혹은 구경꾼으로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신실한 주님의 말씀의 제자로 다시 한번 깨어있어 기도하며 또한 하나님의 선택과 부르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달아서 정말 내 삶에 새로운 영적인 기대와 소망으로 신나고 더 재미있고 또한 더 기쁘고 더 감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입을 열어 증거할 수 있는 그런 구원받은 백성으로 이 땅 가운데 기억되고 쓰임받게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착각. 우리는 그 속에서도 선택하는 삶을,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착각이 우리의 연약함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을 통하여 나의 선택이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게 하고 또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이 땅 가운데 반드시 드러내게 하는 올바른 선택이 되고 또한 가장 중요한 선택이 되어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모습으로 온전히 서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런 시간 잠깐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믿고 또한 예배하는 자로 주님 이 자리에 서 있지만 주님, 우리의 문제를 해결받는 것으로 혹은 좋은 것을 바라보는 것으로 구경하는 것으로 팬의 모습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 주님의 약속과 또한 주의 말씀과 또한 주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 또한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백성으로 이 땅 가운데 살고 있음을 기억하며 주님, 우리가 온전한 주의 향한 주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바르게 서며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함께 주여 한번 크게 외치고 통성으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주님의 온전을 바라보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많은 사람들이 나아가며 많은 사람들이 쫓아오고 또 주님을 한번 따랐지만 하나님 그 속에는 자기의 생각, 자기의 문제, 자기의 경험 혹은 자기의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는 경우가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혹시 이 자리에 우리가 그런 생각, 그런 마음, 그런 의도와 목적으로 주님 앉아있지 않습니까? 주님 아버지, 이 시간 다시 한번 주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주의 바른 목적과 선택하심에 아버지 귀한 목적을 깨닫게 인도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아버지 뜻을 깨달아 순전한 삶을 살게 인도하여 주옵시며 큰 기쁨과 감사를 주 앞에 온전히 나갈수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의, 우리와 우리의 선택이 아버지 주의 마음을 바라보며 또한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께 모든 것 맡깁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심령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서 주님의 거룩한 은혜만이, 사랑만이, 또한 주님의 뜻만이 이 땅 가운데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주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